2단 너무 빠르지 않아요? 천천히, 천천히 또 천천히. 너무 안 빨라요, 2단은? 골목에서 1단도 충분하지 않아요? 1단, 1단, 1단. 어디 가시려고? 예, 1단. 그래서 1단 천천히 하세요. 2단 빠르잖아. 해보세요. 그건 뒤로 빠꾸, 빠꾸 해보세요. 예, 좀 더. 앞으로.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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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. 안에 마당에 들어가서 돌리면 되지. 말라고. 여기서 돌려. 여기 아무도 없습니까? 여기서 비 맞잖아. 비 맞잖아.
예?
비 맞잖아, 여기 놔두면.
이제 차 나가면 또 들렀잖아요. 예.
아, 예.
여기 현재
요거 1단, 2단, 3단.
잘 배워.
중앙에
잘 배워, 너.
1단 놔두고 항상 1단 놔두세요.
중앙에 안 놓고,
2단 빠르잖아.
그래. 아니, 냉조 좀 가거든.
1단 타다가 나중에 2단 좀 하면 하고.
예, 예, 맞아요. 좀 더 수당이 남아. 3단, 2단 하고.
예? 1단 타다가 좀 더 잘 되면 2단 하고, 평소 1단 타시고, 예.
그래. 좀 어디 그 질 좋은 데 갈 때는 좀 이렇게 하고.
그리고 요건 앞으로 뒤로 가는 거는 어떻게 해요? 뒤로, 예.
어, 어.
앞으로. 뒤로 갈 때는 소리가 나죠.
이건 4단이가.
예, 예, 빠꾸.
그건 뒤로, 뒤 깎고, 뒤, 저것도 뒤 깎고 하면 소리 나.
2, 4, 3단, 4단.
예, 예, 예.
밑에 거는, 위에 거는 좀 덜, 요건 안 빠르고, 요거는 보통 안 같아.
아니요. 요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.